갑작스럽게 실직이나 사고로 생활이 어려워졌을 때 즉각적으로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? 위기 상황에 처한 많은 어르신이나 자녀가 있는 가구는 어떤 기준을 통해 선정되어 긴급하게 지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? 이러한 지원을 받기 위해 실제로 필요한 서류와 신청 절차는 어떻게 이루어질까요? 오늘은 긴급복지 생계지원에 대해 구체적 사례와 예시를 들어 최대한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볼견복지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계속 시청해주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긴급복지 생계지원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긴급복지 생계지원 제도는 실직, 질병, 사고, 가정폭력 등 갑작스러운 위기상황에 처한 국민에게 생계지원을 제공하는 정부 사업입니다. 예를 들어 일 인 가구인 박기초님이 갑작스럽게 질병으로 일을 못하게 된 경우를 살펴보면 이 인 가구인 김복지님 가족이 사업 폐업으로 소득이 끊긴 경우를 자세히 보겠습니다. 또한 삼 인 가구인 최영금님이 가족 내 학대 피해로 거처를 잃은 경우에 대해 살펴보고 사 인 가구인 이국가님 가정이 화재로 모든 것을 잃은 등 다양한 상황에 대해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긴급복지 생계지원의 가장 큰 특징은 절차가 빠르고 긴급 상황을 우선적으로 고려해 신속한 도움을 제공한다는 점입니다. 지원금은 최대 삼 개월까지 연장 가능하며 이천이십오 년 기준 일 인 가구는 칠십삼만 오천 원, 이 인 가구는 백이십만 오천 원, 삼 인 가구는 백오십사만 천칠백 원, 사 인 가구는 백팔십칠만 이천이백 원이 지원됩니다. 박기초님 같은 일 인 가구는 한 달 생활비로 칠십삼만 원가량을 즉시 받을 수 있으며 김복지님은 이 인 가구라면 백이십만 원가량, 최영금님은 삼 인 가구라면 백오십사만 원, 이국가님은 사 인 가구라면 백팔십칠만 원까지 생계비를 지원받게 됩니다. 이 사업의 선정 기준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위기 상황의 발생입니다. 실직, 휴폐업, 질병이나 부상, 배우자 사망 및 행방불명, 가정폭력, 아동학대, 재난 등 누구에게나 갑작스럽게 닥칠 수 있는 상황이어야 합니다. 예를 들어 최영금님은 가족 내 폭력으로 인해 거주할 집이 없어졌고 이국가님은 자연재해로 주택을 잃었습니다. 둘째, 소득 기준으로 이천이십오 년에는 중위소득 칠십오 퍼센트 이하가 적용됩니다. 일 인 가구는 약 백칠십구만 사천십 원, 이 인 가구는 이백구십사만 구천사백구십사 원, 삼 인 가구는 삼백칠십육만 구천십오 원, 사 인 가구는 사백오십칠만 삼천삼백삼십 원까지 월소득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. 셋째, 재산 기준으로 대도시는 이억 사천백만 원, 중소도시는 일억 오천이백만 원, 농어촌은 일억 삼천만 원 이하의 총 재산이 기준이며 금융재산은 가구원 수별 생활준비금의 육백만 원을 합산한 금액 이하인 경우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박기초님이 도시에 살면서 재산이 일억 이하라면 지원 대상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. 지원 대상은 위기 상황에 처한 모든 대한민국 시민 중 중위소득 및 재산 기준을 충족하는 가구입니다.
일 인 가구 박기초님, 이 인 가구 김복지님 가족, 삼 인 가구 최영금님 가족, 사 인 가구 이국가님 가족은 각각 실직, 사업폐업, 가족폭력, 자연재해 등 다양한 이유로 생계지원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위기 상황에 따라 필요한 지원 사유도 구체적으로 달라집니다. 박기초님은 갑자기 직장을 잃거나 질병에 걸려 일할 수 없는 상태가 증명된다면 긴급 지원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. 김복지님은 가족 내 주 소득자가 폐업하면서 경제적 기반을 잃은 경우 지원을 받을 수 있고, 최영금님은 가족으로부터 폭력과 학대 등 인권침해를 당했거나 방임되어 생계가 어려운 상황이 확인되어야 합니다. 이국가님의 사례처럼 주거지가 화재나 자연재해로 소실된 경우도 지원 대상에 포함됩니다. 지원 신청은 주소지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나 시군구청 복지부서에서 할 수 있습니다. 본인뿐 아니라 가족, 친족, 사회복지사 등이 대리해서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. 지원 절차는 상담 및 신청서 접수, 현장 실사, 소득 및 재산 심사, 지급 결정 후 계좌 입금 순으로 이루어집니다. 신청 시 필요한 필수 서류는 첫째부터 세 번째까지이며 이외의 서류는 선택 서류로 필요에 따라 담당자가 요구하는 경우 제출하시면 됩니다. 첫째, 주민센터에 비치된 사회복지서비스 및 급여 제공 신청서. 둘째, 주민등록증, 운전면허증 등 신분증. 셋째, 금융정보 등 제공 동의서. 넷째, 소득재산 신고서와 통장 사본. 다섯째, 실직확인서, 폐업사실증명원, 진단서, 입원확인서, 화재증명서 등 위기사유를 증명하는 서류. 필요에 따라 가족관계증명서 등도 요청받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김복지님은 사업 폐업을 증명할 수 있는 폐업사실증명원을 준비하고 최영금님은 진단서 또는 입원 확인서를 제출해야 할 수 있습니다. 개인 상황에 따라 서류가 달라질 수 있으므로 미리 주민센터에 문의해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. 특히 긴급복지 생계지원은 빠른 지원이 특징입니다. 박기초님 같은 일 인 가구는 갑작스러운 실업이나 건강 문제로 바로 생계비 지급이 결정될 수 있고, 김복지님과 같은 이 인 이상 가구 역시 위기 상황이 명확히 증명되면 빠른 심사를 통해 지급이 이루어집니다. 지원비는 기본적으로 한 개월 지급 후 위기 상황 지속 시 최대 세 개월까지 연장 가능하며 실제로 더 긴 지원이 필요할 경우 최대 여섯 개월 이상 연장 사례도 있습니다. 본인이 긴급복지 생계지원 대상인지 확인하려면 먼저 이천이십오 년 기준 중위소득과 재산 기준을 참고하여 직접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박기초님이 월소득 백칠십구만 원, 재산 이억 사천만 원 이하라면 대도시 기준 소득 및 재산 요건을 모두 충족함으로 지원 대상이 됩니다. 김복지님 가족이 두 명의 가족 구성원이면서 월소득 이백구십사만 원이면 기준 이하에 해당하며 폐업 등 위기사유가 증명되면 생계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은 본인, 가족, 친족, 사회복지사 등이 같이 할 수 있고 필요시 전담 공무원이 현장 실사나 방문 상담을 진행합니다. 또한 건강보험료 납입 내역, 급여 명세서, 부동산 등기부등본, 통장 잔고증명 등도 제출 대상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.
예를 들어 최영금님이 의료진단서를 제출할 경우 갑작스러운 질병으로 인한 소득 상실이 입증됨으로 생계지원금 지급이 결정될 수 있습니다. 실제 이 인 가구의 김복지님이 사업장 화재로 실질적 영업곤란을 증명하면 신청이 수월해집니다. 최종적으로 생계지원을 희망할 경우 가까운 읍면동행정복지센터 또는 시군구청 복지과를 방문해 신청하거나 보건복지상담센터 백이십구 번으로 전화하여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. 휴대전화 상담이나 인터넷 복지로 포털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. 신청과 관련된 모든 정보는 담당 직원이 직접 안내해주며 서류 열람 동의서를 제출하면 일부 자료는 공무원이 대신 확인해줍니다. 예시를 종합해서 보면 박기초님은 일 인 가구로 실직 후 소득이 백만 원으로 줄었고 대도시 기준 재산이 이억 사천만 원, 통장에 삼백만 원만 남아있다면 즉시 주민센터에서 긴급생계비 칠십삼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김복지님은 이 인 가구로 갑작스런 사업장 폐업과 소득 이백구십사만 구천사백구십사 원, 재산 일억 오천만 원, 통장 이백만 원 등 기준을 충족하여 백이십만 원가량의 생계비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. 최영금님 삼 인 가구 가족은 가족 내 방임 및 학대 피해로 거처를 잃고 소득 삼백칠십팔만 구천 원에 재산 일억 삼천만 원인 경우 백오십사만 원의 생계지원금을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이국가님 사 인 가구는 자연재해로 주택을 완전히 잃고 소득 사백오십칠만 삼천 원, 재산 일억 삼천만 원의 금융자산 사백만 원까지 기준을 충족한다면 최대 백팔십칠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밖에도 상황에 따라 각종 증빙자료 제출을 통해 신속하고 안전하게 정부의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긴급복지 생계지원은 시니어와 어르신뿐 아니라 모든 위기 상황에 처한 국민에게 열려 있습니다. 단 한 번의 위기로 인해 삶이 무너질 수 있으니 반드시 정부의 안전망을 활용하실 것을 권장하며 주저하지 말고 전문가 상담을 받으시길 바랍니다. 생각보다 지원받을 수 있는 다양한 복지 혜택들이 많으니 어려우신 경우라면 이러한 복지 혜택 꼼꼼히 챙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번 영상이 복지 혜택 수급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하시면 복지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지금까지 볼견복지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